안녕하세요. 오늘은 변신 스크립트를 한번 해볼 건데요. 제 옆에 변신이 있죠? 제일 먼저 좀벌레. 앞에 안 보여. 아예 앞이 안 보입니다. 이건. 다음은 주민은 이상하고, 엔더맨. 엔더맨이 무슨 스켈레톤이야? 거미. 거미 왜 이래 새까매. 벗었어. 올 creeper. 뭐야, creeper가 왜 ghast야? 헐. 그 다음에 돼지. 닭. 오. 소. 좀비. 아. 앞뒤로 왜 나가죠? 아까 하던 거 계속하죠. 좀비. 좀비 하면 튕기네요. 네. 좀비 말고 좀비 스켈레톤. 위리 스켈레톤. 좀비 pigman. 넌 또 왜 이래? 블레이즈. 하늘 하나? 아, 하늘을 못 나니. Wither. 오, 하늘을 날 수 있네요, 얘. 근데 얼굴이 제대로 안 나왔어요. 아, 엄청 아픔. 그 다음은 엔더 드래곤. 표현을 꽤 잘했는데 너무 작습니다. 엄청 아파 떨어질 때. 아, 닭 잘못 눌렀다. 그 다음은 mutant creeper. 얼굴이 아예 안 나오네요. 아이고. 그 다음은 아기 ghast. 안 되네요. 다이아 블로키지. 근데 뭐지? 안 돼, 아까부터. Ghast 너무 조그만하다. 하늘이 날겠지? 우, 내가 ghast다. 오케이, 이 다음은 Mutant 좀비 고릴라 같이 생겼어. 그 다음은 Snowman. Do you wanna in the snowman? 다양한 변신 한번 해봤는데요. 그럼 이만.